그의 이름은 잘생긴남자.
안녕하세요. 잘생긴 남자입니다.
주식 매매로 십칠 년을 생존했지. 차트 속에서 춤추던 그 남자. 하지만 위기가 찾아왔어.
오늘은 이천육백오십, 백팔십삼 원 손실입니다.
이제 곧 고통을 경험할지도 몰라. 하지만 목소리는 자신감이 넘쳐. 그의 이름은 잘생긴남자. 스스로 말해 난 잘생겼어.
요즘 스펙타클합니다. 뭐 언제나 트레이딩은 그런 것이기 때문에 그러려니 합니다. 하지만 처음 경험한다면 넋이 나가죠. 보통 멘탈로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멘탈이 아무리 강해도 돈 앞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낙엽처럼 우수수 떨어질 뿐입니다. 그럼 어떻게 버티냐? 면 간단합니다. 세월이 그렇게 만들어줍니다. 십칠 년을 지내다 보면 계절이 바뀌듯이 아무런 느낌도 없이 그냥 살아가게 됩니다. 손실 또한 처음에는 견디기 어렵지만 시간이 지나면 일상 속의 한 부분이라는 뜻입니다.
그의 이름은 잘생긴남자. 스스로 말해 난 잘생겼어. 계속 우기지 물러서지 않아. 그럼 뭐해 벌써 시장에서 억 단위로 잃었어.
트레이더가 된다는 것은 상당히 매력적인 일입니다. 자본시장에서 살아간다는 것은 매력적인 일입니다. 하지만 이런 감정을 느끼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 함정이죠. 우리는 왜 부자를 꿈꾸고 그리고 우리는 왜 투자를 할까요? 저의 대답은 간단합니다. 돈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모든 돈이 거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논리는 정말 탁월했지. 하지만 이번엔 소용이 없었지. 어쩔 수 없어 그냥 두들겨 맞는 수밖에. 슬프지만 잘남은 언제나 웃으며 살아갔네.
요즘 국내 시장을 보면 대세 상승장이라고 느껴지죠. 한편으로는 조심해야 합니다. 언제나 하락장보다 상승장을 조심해야 합니다. 정부는 주가 상승을 매일 자랑할 것이며 언론은 그것을 매일 부추길 것입니다. 그럼 일반 국민은 대박의 꿈을 꾸겠죠. 그렇다면 누군가는 최고점에서 주식을 살 것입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엄청난 대출을 받고 주식을 사겠죠. 대박의 꿈은 사람에게 그러한 감정을 아무런 꺼리낌 없이 갖게 합니다. 우리는 그것을 탐욕이라고 합니다. 수많은 대중들이 이러한 탐욕에 휩싸여 있을 때, 다시 말해서 사리 분별을 하지 못할 때, 이럴 때 세력은 주포라고 하죠.
빅머니들은 최고점에서 그들이 보유한 모든 주식을 일괄적으로 청산할 것입니다. 그럼 그 많은 물량을 누가 받아낼까요?
논리는 탁월했어. 한때는 말야 차트와 숫자로 모든 걸 받아냈지. 하지만 시장은 냉정했지. 시장은 웃어주질 않아.
머지않아 투자 실패를 비관한 자살 뉴스가 나올 것입니다. 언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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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장의 끝은 비관적으로 끝납니다. 명심하세요. 돈은 결코 쉽게 벌리지 않습니다. 쉬운 돈벌이일수록 매우 어렵다는 뜻입니다. 공부를 하지 않고서는 돈을 벌 수 없다는 뜻입니다. 공부를 하지 않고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은 공부를 하지 않고 서울대를 가고 싶어 하는 것과 같습니다. 말이 전혀 되지 않는 것이죠. 제 영상을 보는 모든 분들은 언제나 조심하세요. 그리고 매매는 본인의 돈으로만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실력이 없다면 소액으로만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평소 겁이 많은 성격이라면 처음부터 매매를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오늘의 코멘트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 영상은 투자의 바이블입니다. 그럼 바이.
그 녀석의 이름을 잘생긴남자, 줄여서 단순히 잘남이라고 하지. 눈앞에 펼쳐지는 파란 숫자들, 그럼에도 그는 여전히 웃지.